이제 다 같이 묵도하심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너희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는 와서 사먹되 돈 없이 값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하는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나를 청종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마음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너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 영혼이 살리라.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 그를 부르라. 악인은 그 길을, 불의한 자는 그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나오라. 그가 널리 용서하시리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에게 새날과 새 아침을 주셔서 하나님께 경배드리며 기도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러 나올 수 있게 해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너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말씀하신 대로 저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사오니 그 말씀으로 저희들을 살려 주시옵소서. 나를 청종하라. 그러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마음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하신 대로 저희들이 하나님께 청종하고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하며 살겠사오니 하나님, 하나님 신령한 축복으로 기름진 축복으로 저희들에게 풍족하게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로 회개하고 돌이키는 지혜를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구원 얻는 지혜 갖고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이여 저희들의 눈을 밝혀주시고 귀를 열어주시고 마음의 깨달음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팔십오 장 부르시겠습니다. 새 찬송가는 삼백육십육 장입니다. 사백팔십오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어두운 내 눈 밝히사 진리를 보게 하소서. 진리의 열쇠 내게 주사 참빛을 찾게 하소서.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눈을 뜨게 하소서. 성령이여. 막혀진 내 귀 여시사 주님의 귀한 음성을 이 귀로 밝히 들을 때에 내 기쁨 한량 없겠네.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귀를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봉해진 내 입 여시사 복음을 널리 전하고 차가운 내 맘 녹여주사 사랑을 하게 하소서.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입을 열어주소서. 성령. 이 절 막혀진 내 귀. 막혀진 내 귀 여시사 주님의 귀한 음성을 이 귀로 밝히 들을 때에 내 기쁨 한량 없겠네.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귀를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육백육십칠 면 역대하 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을 찾아서 교독하시겠습니다. 역대하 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명예를 듣고 와서 어려운 문제로 솔로몬을 시험코자 하여 예루살렘에 이르니 수원이 심히 많고 향품과 많은 금과 보석을 약대에 실었더라. 저가 솔로몬에게 나와 자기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말하매 솔로몬이 그 묻는 말을 다 대답하였으니 솔로몬이 은매하여 대답지 못한 것이 없었더라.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지혜와 그 건축한 궁과 그 상의 신불과 그 신복들의 좌석과 그 신하들의 시립한 것과 그들의 공복과 술관원들과 그들의 공복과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는 층계를 보고 정신이 현황하여 왕께 고하되 내가 내 나라에서 당신의 행위와 당신의 지혜에 대하여 들은 소문이 진실하도다. 내가 그 말들을 믿지 아니하였더니 이제 와서 목도한즉 당신의 지혜가 크다 한 말이 그 절반도 못되니 당신은 내가 들은 소문보다 진하도다. 복되도다 당신의 사람들이여, 복되도다 당신의 이 신복들이여, 항상 당신의 앞에 서서 당신의 지혜를 들음이로다. 당신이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당신이 하나님이 당신을 기뻐하시고 그 위에 올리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왕이 되게 하셨도다. 당신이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사랑하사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려고 당신을 세워 저희 왕을 삼아 공과 일을 행하게 하셨도다 하고, 이에 저가 금 일백이십 달란트와 심히 많은 향품과 보석을 왕께 드렸으니 스바 여왕이 솔로몬 왕께 드린 향품 같은 것이 전에는 없었더라. 후람의 신복들과 솔로몬의 신복들도 오빌에서 금을 실어 올 때에 백단목과 보석을 가져온지라. 왕이 백단목으로 여호와의 전과 왕궁의 층대를 만들고 또 노래하는 자를 위하여 수금과 비파를 만들었으니 이 같은 것들은 유다 땅에서 전에는, 전에는 보지 못하였더라. 솔로몬 왕이 스바 여왕의 가져온 대로 답례하고 그 외에 또 저희 소원대로 무릇 구한 것을 주니 이는 저가 그 신복들로 더불어 본국으로 돌아갔더라. 아멘. 할렐루야. 각 가정에서 온라인으로 새벽기도에 나오신 여러분 가족들을 축복하며 샬롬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샬롬, 샬롬. 오늘도 목요 새벽기도에 잘 나오셨습니다. 오늘 본 말씀은 솔로몬 왕의 지혜를 들으려고 남방에서 바로 스바 여왕을 가리키죠. 스바 여왕이 많은 신복들, 그러니까 대신들과 백성들과 그리고 금은 보석 향품과 온갖 세상의 희귀한 보물들을 들고 솔로몬을 만나러 옵니다. 찾아온 거죠. 왜 찾아왔는가? 솔로몬의 지혜를 들으려고. 그래서 실제 와보니까 자기 고국에서 들었던 소문, 소문은 절반도 안 될 정도로 너무 솔로몬의 지혜와 지식이 많고, 그리고 솔로몬 신복들과 온 백성들이 그 풍요를 누리며 살아가는 모습을 보고 스바 여왕이 정말 부러워합니다. 부러워서 하는 말이 육 절 칠 절에 다음과 같이 나타나요. 한번 육 절 칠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 말들을 믿지 아니하더니 이제 와서 목도한즉 당신이 지혜가 크다 한 말이 그 절반도 못되니 당신은 내가 들은 소문보다 지나도다. 다음 구절. 복되도다 당신의 사람들이여, 복되도다 당신의 이 신복들이여, 항상 당신이 앞에 서서 당신의 지혜를 들음이로다. 복되도다. 스바 여왕이 하는 말이 정말 당신의 이 지혜의 말을 듣고 사는 당신의 신복들, 당신의 대신들, 그리고 당신 나라의 온 백성들은 정말 복되다고, 이것을 보고 듣고 경험하고 사니 정말 복이 있다고 그가 감탄해 마지 않습니다. 근데 바로 이 대목, 이 말씀을 마태복음 십이 장에 오면 예수님께서 요나와 남방 여왕, 즉 스바 여왕의 이야기를 하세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나 때 요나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했더니 백성들이 회개하고 구원을 받게 되었는데 여기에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있다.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리고 나서 또 남방 여왕이, 바로 스바 여왕입니다. 남방 여왕이 솔로몬의 지혜를 들으려고 먼 길을 찾아왔는데 여기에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있다. 더 큰 이가 누구예요? 요나보다 더 큰 이, 솔로몬보다 더 큰 이, 누구를 가리킵니까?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죠. 그러니 예수 그리스도를 듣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지혜를 얻는 사람은 정말 복이 있는 거죠. 많은 선지자들, 많은 임금들이 그것을 보고자 하였으나 보지 못하였는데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듣고 사는 백성들은 복이 있다. 누가복음 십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나온 말씀이에요. 화면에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제자들을 돌아보시며 종용이 이르시되 너희 보는 것을 보는 눈은 복이 있도다. 다음 구절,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많은 선지자와 임금이 너희 보는 바를 보고자 하였을 때 보지 못하였으며 너희 듣는 바를 듣고자 하였을 때 듣지 못하였느니라. 많은 선지자와 임금들, 그 제자들이 지금 보는 그것을 보고자 했지만 보지 못하였고, 그 제자들이 듣는 바를 듣고자 했지만 듣지 못하였다 했을 때 그 제자들이 보는 바와 듣는 바는 뭘 가리켜요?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죠. 예수 그리스도의 입에서 나오는 지혜의 말씀을 가리킵니다. 그러니 솔로몬의 지혜를 얻으려고 그 먼 나라에서 스바 여왕이 찾아왔는데, 그리고 그 많은 선지자들과 임금들이 그렇게 보고 듣기를 원했지만 보지 못하였던 것, 듣지 못하였던 것을 지금 현재 보고 듣는 주님의 제자들이 얼마나 더 복이 있는가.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너희 보는 눈은 복이 있고 너희 듣는 귀가 또한 복이 있다고 말씀하신 그 뜻이 바로 그것입니다. 회개하라 외쳤던 선지자 요나보다 더 크신 예수께서 우리로 하여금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고 말씀하셨고, 솔로몬의 지혜보다 더 높고 깊고 넓은 지혜를 가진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이들은 정말 복이 있는 거지. 우리가 스바 여왕이 먼 길을 찾아 솔로몬의 지혜를 들이고 왔던 것처럼 우리가 주님의 지혜를, 그 지혜의 말씀을 듣기를 정말 사모하고 갈구하는가? 은을 찾는 것처럼, 금을 찾는 것처럼, 여러분 어느 지점 어디에 가면 은이 있고 금이 숨겨져 있다, 보물이 숨겨져 있다 라고 하는 정보를 입수하면 여러분 온갖 장애를 뛰어넘어서 바로 그 은금을 찾으려고 보물을 찾으려고 우리가 달려가지 않겠어요?
그런데 은보다도 더 귀하고 금보다도 더 귀한 주님의 지혜가 우리에게 가까이 와 있는데 그것을 구하고 찾는 이가 적으니 이 세상이 정말 어리석은 세상이지. 누가 있는 지혜 있는 자인가? 잠언 이 장 사 절 한번 화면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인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면, 정말 우리가 그렇게 하고 있습니까? 은을 구하는 것 같이 주님의 지혜를 구해요? 감추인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렇게 말씀을 찾습니까? 만일 그렇다면 우리가 어떤 결과를 맞이하게 되는가? 다음 구절 오 절 말씀 화면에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여러분, 세상에 많은 지혜, 많은 지식이 있지만 최고의 지혜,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아는 지혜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혜. 종교개혁가 존 캘빈은 그래서 이 세상에 가장 중요한 두 가지 지식이 있으니 첫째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요, 둘째는 자기를 아는 지식인데 전자가 없으면 후자도 없다, 그렇게 말한 바가 있습니다. 이 세상에 가장 높은 지혜, 최고의 지혜가 있으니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아는 지혜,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 하나님을 신뢰하는 지혜, 하나님을 사랑하는 지혜, 그것이야말로 최고의 지혜입니다. 그 다음에 또한 지혜가 있죠. 무엇이 지혜입니까? 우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 그것은 바로 구원을 받는 거 아니에요? 구원을 얻게 하는 지혜, 그것이 정말 중요한 지혜가 아니겠습니까? 그 지혜가 어디에 담겨 있어요? 성경책에 들어있지 않습니까? 또 내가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성경에 우리에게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담겨져 있는데 어떻게 하면 사람이 구원을 얻는다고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는다. 그러니까 예수 믿으면 구원을 얻는다라는 지혜는 하나님을 아는 지혜 다음으로 우리에게 중요한 지혜죠, 여러분.
이 세상에서 출세하고 성공했지만 구원받지 못하고 그 인생이 끝난다면 보이는 인생이겠어요? 구원을 얻게 하는 지혜, 그것이야말로 정말 중요한 지혜인데 그 지혜가 성경책 속에 들어있어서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게 하는 지혜를 얻게 됩니다. 좀 더 쉽게 풀었으면 성경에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라는 지혜를 성경을 통해서 깨달은 자는 구원을 받게 되죠. 세 번째, 이 세상에서 얻기 힘든 가장 중요한 지혜가 또 하나 있으니 그것은 바로 사랑의 지혜입니다. 인생에 살 수 있는 가장 가치 있고 보람 있는 삶의 길은 사랑하며 사는 것이다. 그걸 성경이 우리에게 깨우쳐 줍니다. 깨어 믿음에 굳게 서서 남자답게 강건하여라. 너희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 우리의 모든 삶을 사랑으로 사랑하는 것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지혜죠. 그래서 우리는 남방의 여왕 스바 여왕이 솔로몬에게 찾아와서 그 지혜의 말을 들으면서 그 지혜의 말을 듣고 사는 백성들 향하여 복되도다 이렇게 찬탄에 마지 않았는데, 우리는 솔로몬보다, 솔로몬보다 더 크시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게 나와서 그리스도를 보고 그리스도를 듣고 사니 그리스도를 보는 눈이 복이 있고 그리스도를 듣는 귀가 또한 복이 있고, 많은 임금과 선지자들이 그것을 보고자 했으나 보지 못하였고 듣고자 했으나 듣지 못하였지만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뵙고 그분의 말씀을 듣고 살 수 있게 되었으니 정말 복 있는 인생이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가 얻게 된 세 가지 중요한 지혜가 있으니 첫째는 하나님을 아는 지혜, 둘째는 구원 얻게 하는 지혜, 셋째는 사랑의 지혜. 사랑하며 살아가는 것이 가장 복된 인생이라는 지혜를 우리가 깨우침 받는 거죠.
그 지혜를 구하고 그 지혜를 찾고 은금을 찾는 것처럼 숨겨진 감추인 보배를 찾는 것처럼 그 지혜를 구하고 찾아 만나서 그것을 얻어 그 지혜를 따라 살아가는 복된 인생을 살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며 하나님, 저들도 주님 주시는 지혜를 구하고 찾으며 만나서 그것을 경험하고 그 지혜를 따라 살아가게 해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자녀들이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예수 믿어 구원받게 해주시고 사랑하며 사는 복된 인생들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병상에 연약한 지체들을 불쌍히 여기사 하나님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생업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한국 맹인교회 이경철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저희들 불쌍히 여기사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제목들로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령으로 저희들에게 하나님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들이 예수 믿어 구원을 받게 되는 구원의 지혜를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이 사랑하며 살아가는 사랑의 지혜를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 스스로의 힘만으로는 그리 살 수 없사옵나니 하나님의 성령으로 저희들을 도우셔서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구원 얻게 하여 주시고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들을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